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왕기사티비 왕기사입니다. 아, 지난번에는 소세지 요리로 여러분을 찾아뵀었는데 어떻게 왕기사 요리하는 모습 보면서 굉장히 힐링 되지 않았, 않았었습니까? 아, 혹시나 그 <laughs> 왕기사를 따라해 보려고 소세지를, 소세지를 사, 사가지고 요-, 요리를 해 드셔, 드셨던 분이 있으면 아, 댓글 남겨주시면 굉장히 고맙겠고요. 아, 오늘은 다름이 아니고 어, 한 팔월, 팔월 달부터 시작, 시작해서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아, <clears throat> 예상은, 예상은 한 달 잡았었는데, 결국 한 달 안에 못하고, 그리고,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지금 이제 곧 십이월 달이, 십이월 달이 딱 첫, 첫날인데요. 아, 이제, 이제 여러분과의 약속을 지, 지킬 수 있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마무리하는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아, 보시면 여러분, 아, 지난번에 그 굉장히 도면이, 도면, 아, 잠시만요. 도면이 너무 복잡해가지고 정말 좌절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아, 다음번에는 여러분, 아, 이런 짓은 <laughs> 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굉장히 힘든 작업이었고요. 아, 이거 보시면 지난번에 또 못 보, 못 보신 분들이 있으니까 이걸 이렇게 또 자세히 도면을 보여드려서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이 많은 것들이 아, 다 번호고요. 아, 이거, 이거 칠하느라고, 아, 힐링이 아니고 킬링이 될 뻔했습니다. 아, 지금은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어, 어느 정도 거의 완성의 단계에 달했고요. 지금 이제 몇, 몇 가지만 칠하면 되거든요. 아, 일단은 여러분께 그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빠라라란따. 아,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 여러분 또 이렇게 해놓으니까 굉장히, 어, 힐링 되지 않습니까? 아, 떠나고 싶은 해변. 아, 저도 해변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아, 저희 집이, 저희 집이 섬이라서, 아, 지-, 그, 그, 보-, 저의 동영상 보시면 그, 좀 섬, 섬에 들어갔던 거, 어, 동영상이 많, 많, 많으니까, 많지는 않은데 동영상이 있으니까 여러분 꼭 확인해 보시고요. 아, 저는 바다가 이렇게 좋더라고요. 특히, 어, 노을진 하늘, 하늘 아래, 하늘에서 그 바다를 보는 모습이 굉장히 멋, 멋진, 멋있고, 그리고 스스로에게 마음의 평화를 갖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검정색 부분이 여기 보시면 검정색, 검정색 부분이 아직, 아직 덜 칠해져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 예, 네, 여기, 여기 이쪽으로 덜 칠해져 있죠. 아, 이거를 칠하고 오늘은, 어, 이걸 다 칠한 다음에, 음, 음, 어, 일단은 뭐냐, 위에 코팅하는 또 그런 도구가 있더라고요. 그거를 바르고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굉장히 오래, 많이 기다려 주셨을 텐데, 아, 과, 과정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 지금 좀 시간이 걸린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어, 굉장히 여러분에게 굉장히 미안하다고 말하고 싶고요. 자, 이제, 자, 제가 마무리 한, 이제 나머지를 제가 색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또 왕사화 하니까 굉장히 힐링 되지 않습니까? 아, 여러분, 코로나 시대에, 어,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 또 나가면 지금 또, 지금 이 단계 플러스 알파 단계라서 밖에 나가는 것보다, 네, 집에서 이렇게 소소하게 재미를, 이렇게 소소하게, 소소한 행복을 느끼는 것도, 재미를 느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어, 여러분만의 힐, 힐링을 가질 수 있는, 가질 수 있는 그런, 어, 작업인 것 같아요. 아, 혹시나 이거 말고도, 이거 말고도 여러분 굉장히 쉬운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 보면 뭐, 뭐 캐릭터, 캐릭터 같은 거나 그런 게 있으니까 그런 걸, 어, 그런 거를 한번 사가지고 여러, 여러분들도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일단 저는 여러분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 번호가 있습니다. 저 이십삼 번, 이십이 번. 네, 저는 마지막 이 검정색, 검정색만 마저 칠하면 되니까 굉장히 쉬운 작업이고요. 아, 이게 여러분 보시면 잠시만요. 이거 휴지가 있어야 되거든요. 자, 물통도 있어야 되고, 여러분 물통, 물통이 굉장히 더럽죠? 근데 약간 저를 보시면 <laughs> 예술가의, 예술가의 향기가 나지 않습니까? 잠시만요. 잠시만요. 채널 고정. 자, 휴지를 갖고 왔습니다. 이거를 휴지를, 휴지를 한번 붓을 닦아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붓끝을 모아주는 거예요. 한번 물을 적셨다가 붓끝을 모아주시고, 이게 지금 이 물감 자체가 지금, 음, 굉장히 묽거든요. 묽어서 약간 좀, 좀 더 찌, 뭐냐, 좀 더 쫀득쫀득하게 좀 됐으면 좋겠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묽으니까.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 절대 약하게 칠하면 안 돼요. 네? 약하게 칠하면은 이 번호가 그냥 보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이렇게 묽은, 묽을 경우에는 두 번을 칠해야, 칠해줘야 돼요, 여러분. 저도 이거를 되게 시행착오를 많이, 많이 겪어가지고 다, 다 해놓고, 다 해놓고도 두 번 칠하, 칠하는 경우가 나왔었거든요. 다 해놓고 다시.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저의 말만 들으면 더 쉽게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잠시만요. 제가 가까이, 가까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잠시만요. 네, 여기 보시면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여러분 이거 보시면 음, 지금 이렇게 보면 굉장히 자, 그림도 아니고 뭣도 아닌 것 같이 보이는데 <laughs> 멀리서 보면 참 아름다운 해변이라는 게, 아, 굉장히 좀 웃깁니다. 근데 이게 여러분 제가 칠하는 거를 자세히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 손이 하나라서 굉장히 힘들고요. 그래서 언제나 여러분들 위하, 위해서라면 한쪽, 한쪽 손을, 한쪽 손으로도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 이거 할 때, 요, 이, 이 하얀 부분, 요 보면은 이, 어, 이 종이, 종이 자체가 오돌토돌 하거든요. 오돌토돌해서 보시면, 여러분, 보시면, 되게 오, 여기 보시죠. 보이시죠? 오돌토돌. 오돌토돌 하거든요. 이 안에까지 물감이 잘 스며들어야지, 안 그렇고 그냥, 음, 살살 칠해놓으면 하얗게, 하얗게 떠보여요. 네. 하, 이 안에, 안에까지 안 들어가면 그 종이색이 그냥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꼼꼼하게, 꼼꼼하게 칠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잘 보이시지 않으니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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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clears throat> 네, 여러분 저는 지금 거의 마무리 단계에 가고 있고요. 어, 여러분, 어, 여러, 여러분께 직접 이렇게 보여, 하는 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손이, 손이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카메라를 이렇게 들고 이게 찍을 수가 없, 할 수가 없네요. 아, 그런 부분 여러분 많이 양해해 주시고요. 음, 제가 이거, 이거를 제가 어렸을, 어렸을 때부터 그림 그리는 걸 굉장히 좋아했어요. 아, 그림 그리는 걸 굉장히 좋아했는데, 아, 전 미술 시간에 이렇게 그림을, 그래서 제 꿈이 원래 미술 선생님이었거든요. 아, 근데, 아, 꼭 그림을 이렇게 그려가면 항상, 항상 미술 선생님이 <laughs> 뒤를 주시더라고요. 씨디, 씨디. 아, 그래서, 아, 나는 그림에 재주가, 재주가 없구나. 그때 처음 알았어요. 아, 근데, 아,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또 옛날 나의 꿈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또 해보니까 굉장히 재밌, 재밌네요. 여러분들 또 가족과 함께, 어, 뭐 여자친구나 이렇게 해서 목표를, 목표를 해가지고, 어, 뭐 하루에 다 할 수는 없어요. 보면 다. 물론 엄청 쉬운 거는, 쉬운 거는 다 할 수 있지만, 다 할 수 있지만 이렇게 복잡한 거는 어, 하루에 다 할 수 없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일, 뭐 일을 마치고 남은 시간에 뭐 티비 보면서, 티비 보면서 해도 굉장히 좋아요. 티비 보면서 무언가를 한다는 것 자체가, 그리고 무언가를 해서 성취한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에게, 어, 큰, 어, 큰 보람을 느끼게 해줄 거예요. 아, 그래서 아예 아무것도 안 하고 티비를 보는 것보다 저는 굉장히 이렇게 티비 보면서 해도 되니까 이런 걸 굉장히 추천하고요. 뭐 또 혹자는 또 이런 분들도 있어요. 아, 나는 두 가지 일을 못한, 두 가지 일을 못한다. 아, 그런 분들은 그냥 뭐, 어, 그냥 한 가지만 뭐 티비를 보시려면 티비를, 티비를 보시고, 어, 나중에 시간 내서, 어, 이렇게 그림을 뭐 라디오를 틀어놓든가, 어, 그렇게 해서 이렇게 그림을 조금 조금씩 정말 하루에 이걸 다 하려면은 굉장히 힘들고 다, 다 하지도 못할 뿐더러 굉장히 힘든 과정이니까 조금씩 조금씩 정말 지치지 않을 정도로, 아, 그렇게 하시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저는 이렇게 지금 까만색 부분을 칠하고 있고요. 혹시나 뭐 그림을, 그림 이거 사는 걸 어디서 사냐 궁금하신 분들은 궁금하시죠? 아, 저는요 이걸 어디서 샀냐면, 어, 저기 영등포에, 아, 가시면, 어, 모 스퀘어라고, 네, 거기 가면 그 서점이 있어요. 네, 거기 가면 굉장히 많아요. 종류도 많고 굉장히 싸, 싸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한 만 원, 만 원, 만 원 정도 줬던 것 같은데 자세히 생각이 나, 나진 않네요. 근데 이 자체가 굉장히 크거든요. 아, 네, 굉장히 크죠. 아, 크니까, 어, 어떻게 보면 이 정도 사이즈의 그림을 구입하려고 하면 제가 알기로는 한 사, 사만 원? 사만 원 정도는 한다고 생각, 저희가 그, 알고 있어요. 왜냐면은, 어, 지나가다 보면 이렇게 뭐, <clears throat> 이렇게 그림을, 완성된 그림을 파는 데가 굉장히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구천 원에 여러분의, 여러분이 직접 해서, 어, 집에 인테리어, 인테리어, 인테리어에, 어, 하, 하면 얼마나 뿌듯할까. 아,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하면 굉장히 보람찰 것 같아요. 네. 제가 너무 말이 많은 것 같은데, 아, 또 집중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여러분, 네, 여러분 왜 이렇게 <laughs> 저는 왜 이렇게 구독자가 별로 안 는, 안 느는지 모르겠, 모르겠네요. 정말 여러분, 아, 여러분 홍보 제대로 안 하시는, 좋아요 왜 이렇게 안 누르, 안 누르시는지 제가 굉장히, 여러분 오늘 또 이렇게 힐링 받으셨다면 항상 구독과 좋아요를 여러분 필수, 필수적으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네, 이렇게 하면 되게, 되겠고요. 음, 빠진 데가 없나? 그래서 꼼꼼하게, 네. 네, 이렇게 했고요. 네, 이제 거의 다 칠했고요. 보시면 아까 요 부분 있죠? 아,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네, 까맣게 이렇게 칠해졌죠? 그리고 제일 또 중요한 포인트가 여러분 요 옆면에, 옆면까지 다 칠해줘야 되거든요. 왜냐면 옆면을 안 하게 되면, 어, 옆에 이 보이는 부분, 부분이 있잖아요. 굉장히, 아, 덜, 덜 된 느낌, 작품이 덜 된 느낌이 있어서 여러분 이 항상 중요한 건 이 옆면까지 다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이 흐름이 흐름성이 있어요. 그 그림 자체가 여기서 뚝 끊어지고 안 해버리면 어, 흐름성이 없기 때문에 저도 처음에는 안 했거든요. 안 했는데 아 보니까 굉장히 이상한 거예요. 어색하고. 왜냐면 그림은 여기 위에 있는데 이 옆에는 테두리는 아무, 아무것도 안 돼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보니까 굉장히 또 낫더라고요. 네. 이렇게. 네. 자, 여러분 이거, 이거는 쓰고 나면 항상 이거 잘 빨아가지고 한번 닦아놔야 돼요, 여러분. 왜냐면 이게, 어, 그대로 두면 이거 바로 굳습니다, 여러분. 이게 수분, 수분이, 아크릴 물감이 이게 수, 이, 어, 물감에 수분이 쭉 빠져, 빠져버리면 이 아크릴 물감이 금방 굳어요. 그래서 하고 나서 바로 씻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아, 그리고, 아, 중요한 거는요. 아, 중요한 거는, 아, 붓이 나오거든요. 이 안에. 그 처음에 제가 그 영상에 나올 거예요. 처음에 영상에 그 붓들이 있는데, 아, 그 붓은, 아, 그 붓은 굉장히 제가, 제가 쓰기에, 제가 쓰기에는, 아, 굉장히 부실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어, 어, 그 알파문구 가면 여러분 그 아크릴 물감, 물감용, 네, 이, 이, 있거든요. 아크릴 물감용 이거 얼마 안 해요. 아, 얼마 안 하니까 저는 아, 중간 사이즈, 약간 조금, 조금 큰 사이즈에서 두 개를 샀습니다. 아, 이렇게 이 두 개를 사용하는 게 정말 좋고요. 거기 안에 들어있는 붓은 정말 아, 못 쓸 것 같아요. 왜냐면 힘이 없거든요. 아크릴은 약간 이 자체, 성질 자체가 수채화 물감하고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좀 힘이 있어야 되는데 힘이 없어가지고 아, 처음에 할 때는 굉장히 힘들었고요. 여러분 이거 이거 아, 처음 시작하실 때는 꼭 이렇게 어, 알, 처음에 시작하실 때는 꼭 이렇게 구입해서 아크릴 물감용 붓을 구입해서 시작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거의 다 다 했고요. 네, 여러분 이제 그림 보여줄 텐데요. 아, 마치 하와이 갔다는 생각이 안 드십니까? 아, 여러분 이렇게 했고요. 내일, 내일은 이제 어, 뭐냐, 다 마르고 난 다음에 유약 같은 건가? 아무튼 뭐 한번 코팅하는 그런 액체가 있던데 그걸 또 발라, 발라서 한번 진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기다리실 텐데 어, 좀만 더 기다려 주시고, 아, to be continue. 오늘 시간, 오늘 또 시간이 많이 늦었는데 여러분 좋은 밤 되시고, 어, 채널 고정하시고 꼭 다음 편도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안녕.